여름철 제철 채소 가지는 보랏빛 안에 놀라운 건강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눈 건강부터 피부 미용, 혈압 조절, 다이어트까지 다양한 효능을 가진 대표적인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지의 주요 영양소와 효능, 올바른 섭취 방법, 그리고 건강에 이로운 가지 요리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가지의 주요 영양소. 가지에는 안토시아닌, 나수닌, 레스베라트롤, 스코폴레틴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줄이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안토시아닌은 특히 눈 건강에 효과적이며 시력 저하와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나수닌은 세포막의 산화를 억제하고 뇌세포를 보호하며 혈관 내 염증을 줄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레스베라트롤은 노화 억제와 발암물질 억제 효과가 있으며 주로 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스코폴레틴과 스코파론은 신경 안정, 이뇨작용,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신체별 효능 요약. 눈은 망막색소 재합성 촉진, 시력 보호. 피부는 피지 억제, 염증 완화, 기미 주근깨 개선. 심혈관은 혈관 염증 억제, 혈압 안정. 소화는 식이섬유 풍부, 혈당 상승 억제, 배변활동 개선. 다이어트는 백 그램당 십구 킬로칼로리, 수분 구십사 퍼센트 함유. 실험 및 비교 정보. 생가지를 자르면 공기와 만나 색이 빠르게 변하는데 이는 안토시아닌이 산화되는 반응입니다. 껍질과 속을 비교하면 껍질 쪽에 항산화 성분이 훨씬 더 집중되어 있습니다. 가지를 익히면 솔라닌 성분이 분해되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조리법 비교. 가지는 기름을 잘 흡수하기 때문에 튀김보다는 찜, 구이, 볶음이 더 건강한 조리법입니다. 특히 찌는 방식은 가지의 안토시아닌, 클로로겐산, 칼슘 함량을 증가시킵니다. 된장과 같이 조리하면 감칠맛이 더해지며 소화 흡수도 잘 됩니다. 가지 요리 레시피. 가지무침은 데친 가지를 양념장에 가볍게 무쳐 만드는 간단한 나물입니다. 된장구이는 반으로 자른 가지에 된장 양념을 발라 구워낸 메뉴로 단백질 보충에도 좋습니다. 가지냉국은 얼음을 띄운 국물에 얇게 찐 가지를 넣어 여름철 수분 보충과 입맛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보관법. 가지는 팔 도 이하의 저온에서 보관하면 과육이 검게 변색되기 쉽습니다. 가능한 한 실온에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째 섭취해야 항산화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으므로 깨끗하게 세척한 후 그대로 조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지팩 효능. 가지에서 추출한 루테올 성분은 피지 분비를 약 오십팔 퍼센트, 염증을 육십사 퍼센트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드름이나 지성 피부 개선에 도움이 되며 가지팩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가지를 갈아 천연팩으로 만들면 기미와 주근깨 개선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험 정보 요약. 서울대병원 피부과 연구에 따르면 루테올은 여드름 치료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줍니다. 실험에서는 가지 추출물을 바른 피부 부위에서 피지 감소와 염증 완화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결과를 통해 가지는 식용뿐만 아니라 미용용으로도 활용 가치가 높은 식재료입니다. 가지는 여름철 꼭 챙겨야 할 제철 채소이자 천연 항산화제라 불릴 만큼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눈 건강, 피부 개선, 심혈관 보호, 다이어트에 이르기까지 가지의 효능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튀기기보다는 찌거나 구워서 먹고 껍질째 섭취해야 영양을 최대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실온 보관이 더 적절하며 다양한 요리법으로 일상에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